안녕하십니까. 전기기사, 산업기사 삼십 일 완성 십 년간 빈출이론, 회로이론 제구 장 대칭좌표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칭좌표법은 자, 비대칭 N상, 뭐 우리가 쓰는 뭐 삼상 뭐 이렇게 보셔도 되겠습니다만은 비대칭 N상을 대칭 성분, 대칭 성분, 그러니까 세 가지 성분 이렇게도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어떤 성분인가요? 그래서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으로 구분해서 해석을 하는 방법이 되겠죠. 여기서 영상분은 특히 브이 제로, 정상분은 브이 원, 역상분은 브이 투로 아래 첨자를 구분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물리적으로 회전기기가 발전을 한다면은 한, 어, 사이클 일 회전, 일 회전을 하는데 삼백육십 도가 되고요. 여기서 세 가지 성분이니까 각 상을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를 유기전압을 발전을 한다고 하면다면 물리적으로 그 위상차가 백이십 도의 위상차가 나겠죠. 자, 그래서 벡터도로 그려본다면은 브이에이, 브이씨, 브이비가 되겠죠. 자, 여기서 백이십 도, 백이십 도, 백이십 도 같은 각을 이동해야 된다. 그럼 어떻게 이동할 거냐 하는 것을 편리하게 하기 위하여 파라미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A 파라미터에서 크기가 일이고 각도 성분이 백이십 도. 그래서 A를 곱한다면은요, 브이에이에서 A를 곱하면 백이십 도 회전합니다. 크기는 변함이 없어요. 다시 A를 곱하면은 브이비로 회전하게 되고요. 여기서 다시 A를 곱하면은 브이에이로 제자리에 가게 됩니다. 이것을 A 파라미터 혹은 벡터의 회전 연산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A를 우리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삼각함수로 나타낸다면은요, 크기는 일이고요. 코사인 백이십 도 플러스 제이의 사인 백이십 도로 나타낼 수가 있으며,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이분의 일 더하기 제이의 사인 백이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이분의 루트 삼이 되더라.
그렇다면은 이 A를 A에다가 다시 A를 곱하게 된다면 제곱이 되겠죠. 제곱, A의 제곱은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A의 이분의 루트 삼이 되더라 라는 것을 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A의 삼승을 곱해준다면은 계산을 안 하셔도 돼요. 왜? A의 삼승 삼백육십 도는 자기 자리니까 크기와 그때 각도는 영 도가 되겠죠. 그래서 일이 되더라. 그래서 그렇다면은 A의 사승은요. A의 삼승 곱하기 A니까 이가 일이니까 A가 되더라라는 요 특징, 벡터 연산자의 그 특징 잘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어, 대칭분 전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각 상전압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를 대칭 성분, 세 가지 대칭 성분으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상전압에는 이 세 가지 성분인, 즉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을 모두 포함하고 있는데, 특히 영상분은 그 크기가 같다. 브이 제로, 브이 제로, 브이 제로. 자, 그렇다면은 정상분은요, 브이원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브이원, 브이원, 브이원으로 표현을 했는데 이 브이원이 어떻게 해요? 정상회전을 한다. 정상회전 하는 것을 왼쪽으로 회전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브이씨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반시계 방향으로 백이십 도를 회전했으니까 백이십 도를 회전하기 위해서는 A 파라메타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브이원이 에이 브이원이 되죠. 이제 에이 브이원이 되고, 다시 B상으로 회전하기 위해서는 백이십 도를 회전해야 되니까 A 파라미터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A 제곱의 브이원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역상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물론 회전 방향은 반대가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시계 방향으로 해서 브이투 각 상에 이 역상분이 존재하는데요. 이렇게 브이비상으로 백이십 도를 이동해야 되니까 A 파라미터를 곱하여 준다면 에이 브이투가 되겠고, C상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다시 A를 곱해줘야 되니까 A 제곱의 브이투가 되더라.
자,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 상 먼저 브이에이상에서 보신다면 브이 제로 그리고 브이 원, 브이 투, 브이 제로, 브이 원, 브이 투를 더해주면 되겠고, 브이비상을 보시면은 어때요? 브이 제로 에이제곱 브이 원, 에이 브이 투죠. 그래서 에이제곱 브이 원 플러스 에이 브이 투이 되겠고, C상을 본다면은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 브이 원, 에이제곱의 브이 투죠. 그래서 C상은 브이 제로 플러스 에이 브이 원 플러스 에이제곱의 브이 투가 되더라 라는 것을 한번 봤기 때문에 이 내용을 대해서 반드시 암기하셔야 되고, 이렇게 벡터도를 매번 그릴 필요는 없겠다라는 것에 말씀을 드리고, 이제 각 상의 성분을 영상분, 역상분, 정상분으로 알아보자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하면은 브이에이 플러스 브이비 플러스 브이씨가요, 브이 제로, 브이 제로, 브이 제로 삼 배의 브이 제로 플러스 브이 원, 브이 원, 브이 원이 각 항에 브이 원이 공통적으로 들어있으니까 브이 원으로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에이제곱 더하기 A가 되고요. 다음 브이 투도 공통항인 브이 투를 어, 공통 팩터인 브이 투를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A 더하기 A의 제곱이 되더라. 자, 그런데 벡터 A 파라미터의 특성에서 A제곱 플러스 A 더하기 일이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제로, 얘가 제로가 된다면은 자, 없애면 되겠죠. 그래서 삼 브이 제로가 브이에이 플러스 브이비 플러스 브이씨가 되니까 삼을 이항을 하게 된다면은 이렇게 삼분의 일, 삼분의 일 브이에이 플러스 브이비 플러스 브이씨가 되더라. 그래서 브이 제로는 자, 그래서 어, 역상분의 식이 만들어졌습니다. 다음 정상분의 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분의 식은요. 그래서 브이씨, 어, B상에는 A를 곱해주고, 여기서 A를 곱해주고, 그리고 브이씨상에는 A의 제곱을 곱해주면 정상분이 되겠죠. 자, 그래서 브이에이상은 그대로 브이 제로 플러스 브이 원 플러스 브이 투가 되겠고요. 브이비상은 어, A 브이 제로 플러스 A의 삼승의 브이 원 플러스 A의 제곱의 브이 투가 되겠고, 브이씨상은 A제곱을 곱하니까 A제곱의 브이 제로 플러스 A의 삼승의 브이 원 플러스 A의 사승의 브이 투가 되더라. 예, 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를 더해본다면은 브이에이 플러스 에이브이비 플러스 A제곱의 브이씨인, 예, 정상분 전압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세 개를 곱하니까 브이 제로를 묶어낸다면은 브이 제로의 일, 일 플러스 A 플러스 A의 제곱이 되겠고, 자, 이것도 브이 원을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A의 삼승 플러스 A의 삼승이 되겠고, 그래서 브이 투로 묶어낸다면은 일 플러스 A의 제곱에 A의 사승을 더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A 파라미터 특징에서 A제곱 플러스 A 더하기 일은 제로니까 제로가 되고, 자, 이것도 일 플러스 A제곱 더하기 A의 사승은 A의 사승은 A의 삼승 곱하기 A가 되니까 A의 삼승이 일이 돼서 일 플러스 A제곱 더하기 A가 돼서 역시 제로가 되죠. 제로가 되는 것을 자, 이렇게 묶어내니까 어, 삭제를 하니까 일 플러스 A 삼승 플러스 A 삼승, A 삼승은 일이요, A 삼승은 일이니까 삼 배의 브이 원이 되겠죠. 그래서 삼을 이항을 하게 된다면은 정상부는, 음, 정상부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삼분의 일에 브이에이 플러스 에이브이비 플러스 A 제곱에 어, 브이씨가 되더라. 그래서 삼분의 일에 브이에이 플러스 에이브이비에 플러스 A 제곱에 브이씨가 되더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역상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상분은 브이에이에다가 어떻게 하면 되나요? 여기다가 브이비는 A제곱을 곱해주면 되고 브이씨는 A를 곱해주면 되죠. 자, 그래서 다시 각 상을 정리를 한다면은 브이 제로 플러스 브이 원 플러스 브이 투가 되겠고요. A제곱을 곱하면은 A제곱의 브이 제로 플러스 A의 사승의 브이 원 플러스 A의 삼승의 브이 투가 되겠고, 자, 브이씨상에 A를 곱하면은 에이브이 제로 플러스 A의 제곱의 브이 원 플러스 A의 삼승의 브이 투가 돼서 역시 더해 본다면은 브이에이 플러스 A 제곱의 브이비 플러스 에이브이씨가 되겠죠. 브이씨는 브이 제로, 브이 제로, 브이 제로, 브이 제로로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A 제곱 플러스 A가 되고요. 브이 원, 브이 원, 브이 원, 브이 원으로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A의 사승인데 A의 사승은 A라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으니까 A의 제곱이 되겠고요. 브이 투, 브이 투, 브이 투, 브이 투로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A의 삼승 플러스 A의 삼승이 돼서 제로가 되고, 이것은 A 파라미터 특징에 대해서 제로가 되는 것을 삭제하니까 어떻게 되나요? 그래서 브이투의 일 플러스 A의 삼승은 일, A의 삼승은 일이 돼서 삼 배의 브이투가 되겠고, 삼을 이항을 하니까 삼분의 일, 즉 브이투는 삼분의 일 브이에이 플러스 A제곱의 브이비 플러스 에이브이씨가 되더라 하는 것으로서 각 상과 대칭분 전압으로 알아봤습니다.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암기하셔야 돼요. 아니면은 제가 했듯이 전체를 유도해야 되니까 유도한다는 것은 요새 힘드시겠죠. 그래서 반드시 여기 각 상 전압 그리고 대칭분 전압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은 대칭 삼상 전압을 A상으로 어, 기준으로 했을 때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상을 기준으로 했을 때 브이에이상은 브이에이가 되겠고요. 브이비상은 A의 제곱에 어, 브이에이가 되겠고 브이씨는 에이브이에이가 되겠죠. 자, 요것만 아시면 돼요. 요것만 아시면 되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이제로는 이제 대칭분 전압을 우리가 외우고 있다 해서 브이제로 삼분의 일, 브이에이, 브이비, 브이씨, 브이원은 삼분의 일, 브이에이 플러스 A, 브이비 플러스 A제곱의 브이씨, 브이투는 삼분의 일, 브이에이 플러스 A제곱, 브이비 플러스 A인데, 자, 이것을 기억하는 방법 팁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브이제로는 세 개를 그냥 더한다. 이건 절대로 어, 잊을 수가 없겠죠. 그럼 브이원은요, 해서 브이에이 자리에는 A 파라미터가 곱해지지 않는다라는 그 기억을 하시고, 브이비상과 브이씨상에 이제 회전해야 되니까 A 벡터가 곱해지는데 어때요? 여기 아래 첨자가 일승이죠. 그래서 브이비의 A의 일승이 된다. 그럼 C상에는 당연히 이승이 되겠죠. 자, 다음 브이투는요, 브이에이는 A 파라미터가 곱해지지 않는다. 그럼 브이비부터 A 파라미터가 곱해지는데 여기 아래 첨자가 이승이니까 이승, 브이씨는요 이승이 앞에 나왔으니까 뒤에는 일승이다. 이렇게 외우신다면은 혼돈되는 일이 절대로 없습니다. 자, 그럼 다 기억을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래서 자, 보신다면은 브이에이 플러스 다음에 브이비인데 브이비는요 A제곱 브이에이, 그래서 A제곱 브이비, 브이비 대신에 A제곱 브이에이를 넣으면 A제곱 브이에이, 브이씨 대신에 에이브이에이를 집어넣으면은 어, 에이브이에이가 되겠죠. 자, 그렇다면 삼분의 일 브이에이로 묶어내니까 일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가 돼서 A 파라미터 특성에서 일 플러스 A제곱 더하기 A는 제로가 되죠. 그래서 모든 수의 제로를 곱하면 제로가 되더라. 그래서 영상분은 제로가 된다. 다음 어, 정상분을 보겠습니다. 정상분은 삼분의 일 브이에이 플러스 일이니까 에이브이비 플러스 A제곱의 브이씨가 되는데, 자, 여기서도 브이에이는 그대로고 브이비는 A제곱의 브이에이니까 여기서 A제곱의 브이에이를 넣으면 A 삼승의 브이에이가 되고요. 그리고 A제곱의 브이씨, 브이씨는 에이브이에이니까 A를 넣어보면은 A 삼승의 브이에이 해서 브이에이를 밖으로 낸다면 일 플러스 A제곱 플러스 A, 어, A의 삼승 플러스 A의 삼승, 요건 일이니까 삼 배의 브이에이가 되겠죠. 삼 배의 브이에이, 아, 요렇게 여기서는 일, 일이 되니까 삼 배의 브이에이니까 삼을 약분하게 된다면 브이에이가 되더라. 자, 이렇게, 어, 어떠, 어떻게 해요? 음, 우리가 각 대칭분 삼상을 A상으로 환산을 할 때는 브이원이 브이에이가 되고, 정상분은 브이에이로 존재하고 영상분은 존재하지 않더라. 그럼 역상분은요? 역상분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분의 일 브이제로에서 브이투니까 A제곱 브이비 플러스 에이브이씨가 되는데 브이비는 A제곱 브이에이니까 A의 사승 브이에이가 되고요. 에이브이씨는 에이브이에이를 곱해야 되니까 A제곱에 브이에이가 되더라. 그래서 브이에이로 묶어낸다면은 일 플러스 A의 사승 플러스 A인데 A의 사승은 A의 삼승 곱하기 A가 되고 일이 되니까 A가 되죠. 그래서 일 플러스 A 플러스 A의 제곱이 되니까 영이 돼서 영이 되더라. 자, 이제 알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브이에이상으로 어, 환산을 할 경우에 각 어때요? 세 가지 대칭 성분은 A상만 존재하고 정상분만 존재하고 그 정상분은 A상과 같고 영상분과 역상분은 존재하지 않는다. 아주 중요하죠. 자, 이것을 꼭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불평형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평형률은 정상분분의 역상분의 백분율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정상분과 역상분의 비로 나타내는데 숫자가 작아지니까 백을 곱해서 퍼센테이지로 알아보는 것이 불평형률이다. 라는 게 계산상으로 우리 계산을 해보시면 되니까 어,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삼상 교류 발전기의 기본식에 대해서 교류 발전기의 기본식 유도 기전력 E는 V 마이너스 아이에이 알에이가 되는데, 자, 이게 교류 발전기에 있어서 그래서 저항을 임피던스로 바꾼다면은 V 마이너스 아이지가 되겠죠. 아이지가 되는데, 그래서 단자전압 V로 알아본다. 어, 플러스, 발전기는 플러스가 되죠. 플러스가 되니까 그래서 E 마이너스 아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 성분으로 본다면은 영상분, 정상분, 역상분은요, 이 제로 마이너스 아이 제로 지 제로, 이 원 마이너스 아이 원 지 원, 어, 역상분은 이 투 마이너스 아이 투 지 투가 되는데, 자, 어떻게 해요? A상으로 환산을 어, 하니까 정상분, 그래서 정상분만 존재하고 나머지 영상분과 역상분의 어, 전압은 존재하지 않더라 해서 제로, 제로가 된다면은 마이너스 아이 제로 지 제로가 되고, 특히 또 정상분은 A상 이에이와 같아지죠. 그래서 이에이 마이너스 아이 원의 지 원 그리고 마이너스 아이 투의 지 투. 자, 이 식을 발전기의 기본식이다 해서 많이 활용이 됩니다. 이 식을 반드시 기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음, 전기기사, 산업기사 삼십 일 완성 십 년간 빈출이론, 회로이론 제구 장 대칭좌표법에 대한 이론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